제가 기도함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격동의 세월, 혼돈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동하고 세상이 흔들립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눈을 들어 의지할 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쏟아 사랑할 분, 오직 하나님이 계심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우리의 삶의 유일한 기쁨은 하나님과 동행함을 고백합니다. 오늘 유일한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기를 기뻐하시는지에 주목하고 하나님의 의도와 의정에 순종하는 진정한 삶의 가치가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아모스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아모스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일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리로다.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렇게 얘기하죠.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로 안다. 그렇지요. 처음에는 호의요 은혜로 알았지만 그 호의와 은혜가 지속적으로 일상적으로 주어질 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그 호의와 은혜를 자신의 권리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선민의식이 바로 이와 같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은혜로 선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점점 자신들이 마치 선택받을 권리가 있었던 것처럼 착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수없이 은혜라고 말하면서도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애씀이 뭔가 일조하지 않았나, 내 삶에. 그 때문에 내 삶이 유지되고 이 정도까지 온 것이 아닌가라는 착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우리 삶에서 부어지고 있는 이 은혜는 나의 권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내가 애쓰다 보니 잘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내가 애쓰다 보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때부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나에게 마땅히 이것을 해 주셔야 하는 분이 됩니다. 자신의 일상에서, 우리들의 일상에서, 우리들의 사회 속에서 무참하고 또 자행되고 있는 이 죄들에 대해서도 뭐 둔감해지기 시작합니다. 아니, 떳떳해집니다. 아, 살다 보면 그럴 수 있는 거 아이가? 뭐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떳떳해집니다. 이스라엘은 이 년 뒤에 닥쳐올 대지진에 대해서 전혀 예상하지 못합니다. 알 수 없죠. 마치 오늘의 일상, 어제의 일상이 계속되는 것이 당연한 권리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오늘 삼 장 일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말아 들으라. 원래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렇게 이 말씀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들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탁이나 요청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분명하게 반드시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 저희 듣고 있는데요. 오늘도 새벽기도 이렇게 유튜브로 보고 있는데요. 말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인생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내게 말씀하시는 말을 들어야 하는 것이죠.
들어야 삽니다. 우리 아름다운 식구들, 우리 아름다운 형제자매 여러분, 들어야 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살 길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일 절을 보십시오. 이 말씀을 들으라 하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무슨 말씀이십니까? 내가 여기까지 너희를 데리고 왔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기까지 너희를 데리고 온 것이다. 너의 힘이나 너희의 애씀이나 너의 열심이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로보암 시대, 이새 시대, 북이스라엘의 시대는 풍요와 번영의 시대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안정적으로 보였던 것이죠. 열심히 애쓰다 보니 이렇게 이런 날도 오는구나 라는 자의적인 착각에 빠진 시대인 것이죠. 그것이 아니라 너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나의 은혜 때문이다. 내가 너희들을 애굽을 통과하고 광야를 통과시켜 여기까지 오게 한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출발했는지 그리고 여기까지 어떻게 올 수 있었는지를 망각하는 순간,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고 이렇게 공동체 가운데 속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었는지를 까먹는 순간, 망각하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마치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처럼 착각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데려왔지, 그래 알아. 하지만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내가 그래도 열심히 살았기 때문이지. 내가 그래도 애써서 여기까지 온 거 아이가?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기까지 데려오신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다. 광야 같고 홍해 같고 애굽 같고 수없는 우리 인생의 어려움, 질곡, 숱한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오게 하셔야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온 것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여기까지 데려오셨을까? 이 절을 볼까요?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서 너희만 알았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오신 이유가 내가 너희만 알았거든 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한국어인 한글의 어감으로는 역시 내가 그런 자격을 받을 수 있는 아, 그런 사람이야. 아이고, 하나님께서 나의 이 잠재적인 가능성을 보셨구만. 역시 하나님 전지전능하셔. 그런 착각이 아니죠. 아무런 자격이 없는데, 아무런 특권, 권리가 없는데, 역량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우리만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아파르, 먼지에 불과한 아무것도 없는 존재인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나만 사랑하시기로 작정한 하나님의 이 은혜가 깨달아지는 것, 아니 그것이 우리의 삶을 유지하고 우리의 삶의 전부가 되는 것인데 너희만 알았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이 절에 보십시오. 그러므로, 그런데도 예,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렇게 오롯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엇으로 응답한 것입니까? 죄악으로 응답합니다. 이 죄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구원해 주신 거 감사하지만 그걸 알겠는데 지금 여기까지 제가 열심히 살았습니다. 열심히 노력했고 그 수고와 그 노력 여기까지 온 것이죠. 아, 그 정도는 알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며 자신들의 세상, 자신들의 지경을 넓히며 살아갔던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희에게 보응하겠다. 야, 역시 하나님 뒤끝 장렬 아이가. 그래 뭐 잘해줄 것 같더니만 마음에 안 든다고 뒤집어 엎나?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요, 우리에 대한 복수가 아닙니다. 말은 보응이라고 얘기하시고 보복이라고 얘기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왜 심판하시느냐면 우리 손에 쥐고 놓지 않, 우리 손에서 절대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짓 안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지킬 것이라고 생각했던 우리만의 그 안전의식, 그것을 깨뜨리기 위하심이죠. 그걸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심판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손에 있는 걸 털어낼 수 있는 그 길, 심판을 통해 우리의 삶을 흔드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어리석음을 깨뜨릴 수밖에 없는 그 길을 선택하신 것이 심판입니다. 정신 차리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셨으면 그냥 유기하고 방치해서 방임함으로 망하게 하실 터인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흔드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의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아니 열심을 했는데 왜 이래? 최선을 다했는데 왜 심판이야? 아모스, 너 정신 차려. 너 헛된 소리 하는 거잖아. 너 우리는 심판 안 당해. 그 왜 우리한테 이렇게 협박하냐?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삼 절부터 육 절을 거쳐서 하나님은 이 수사학적인 질문을 통해서 답을 하십니다. 어찌 뭐 하겠느냐? 예, 분명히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다는 것이죠. 그 원인 때문에 이거 이렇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무엇입니까? 삼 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느냐? 사람이 동행한다는 것은, 동행이라는 것은 바로 서로 뜻이 맞고 서로 합의를 했기 때문이야.
음. 사, 사 절을 보십시오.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부르짖고 소리를 내겠느냐. 사자가 먹이가 있으니까 움켜 잡았거든. 먹이가 눈앞에 있으니까, 자기 눈에 있으니까 만족스러워서 포효하고 외치는 것 아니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덫이 튀어오르겠느냐. 그리고 잡힌 것이 없는데 덫에 걸렸기 때문에, 뭔가 걸렸기 때문에 덫이 튀어오른 것이다. 육 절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기 때문에 백성이 두려워하는 것 아니냐. 경고의 나팔이 불리니까 백성들이 두려웠단다. 하나님의 행하심이 없는데 어찌 재앙이 임하겠느냐. 하나님의 의중이 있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보복처럼 보이지만 정신 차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짓 안전에 목을 메고, 아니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일상 속에서 권리로 여기는 착각을 깨고 정신 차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중이 없었다면 어찌 심판이, 재앙이 성읍에 임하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의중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의중, 하나님의 이 뜻, 하나님의 이 행하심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의중과 행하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소리가 들려오는 것입니다. 칠 절 보십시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저는 이 칠 절, 아모스 삼 장 칠 절의 말씀처럼 많이 왜곡되는 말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왜곡요. 마치 하나님의 비밀을 소유한 특별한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본문의 의도가 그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성경 해석의 기본 원칙이 뭡니까? 문맥입니다. 왜 이 말이 여기서 언급되고 사용되는가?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행하시는가를 빼버리고 앞뒤 전후 맥락을 빼버리고 이것만 가져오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의 비밀을 소유한 특별한 선지자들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이셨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착각 중에 착각입니다. 성경의 오늘의 이 아모스 삼 장의 문맥은 칠 절을 그렇게 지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칠 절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심판을 계속 경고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뜬금없이 계획도 없이 그냥 울분에 그냥 기분이 확 상해가지고 야 조져버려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수없이 계속 두드렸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네가 어찌 나의 호의와 나의 은혜를 이렇게 너의 특별한 자격과 권리로 해석하느냐. 내가 너를 여기까지 인도하여 올린 것이 나의 은혜인데 왜 너희는 스스로 열심히 애쓰다 보니 여기까지 왔다 착각하느냐.
너희는 내가 너희들과 함께 동행하고 너희를 사랑하면서 너희를 통하여 나의 나라를 이 현실 가운데, 이 가나안의 이 썩어 빠진 구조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를 통하여 일구기를 원하는데 너희는 오히려 가나안이 추구하던 왕국을 세우고 약탈적인 계급 사회를 세워놓고 왜 너희는 아무렇지도 않다고 생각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정신 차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 바로 칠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자기의 속내를, 자기의 그 의중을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이미 많이 보이셨기 때문에 이제 행하신다는 뜻이죠. 많은 사람들이 질펀한 욕망에 젖어서 불의한 사회, 악해진 사회를 용인해 왔습니다. 추구해 왔습니다. 사회 구조가 이스라엘의 어제, 어제 우리가 묵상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사회 구조가 얼마나 약탈적인 사회인지, 불의한 사회인지, 뭐 현실이 그렇지 뭐 어쩔 수 없어 라고 용인하지 말라는 것이죠. 나는 너희를 통해 그런 사회 구조를 만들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아이 뭐 현실이 그렇지 뭐 살다 보면 뭐 그렇게 되는 거지, 그 하나님 뜻 알겠는데 그래 이상적이지. 그러면서 어떻게 했지요? 토라를 멸시했습니다. 율법을 멸시했지요. 현실적이지 않잖아. 너무 비현실적인 거 아니가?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현실이 되는 것을 부정하는 것. 하나님의 호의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의중을 자신들의 자격과 자신들의 누릴 특혜로 아는 것. 문자로서의 토라는 인정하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구현되고 구체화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죄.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팔 절에 아모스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자가 부르짖은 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사람들은 아모스에게 대들을 것입니다. 너 무슨 자격으로 우리한테 얘기하냐? 무슨 무슨 권리로 우리한테 얘기해? 네가 뭔데? 네 유다에서 왔지? 남쪽에서. 너 목자지? 네 배운 건 있나? 뭐 한다고 떠들대노? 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 뭐라고요? 아모스를 통해서 내가 말했다. 내가 아모스에게 말했기 때문에 아모스가 예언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은 즉, 주 여호와가 말씀하신 즉 어찌 누가 예언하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공정과 불의를 지적하면 사람들이 너무 부정적이라고 얘기합니다. 현실적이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또 대받아치죠. 너는 얼마나 정의롭길래 우리한테 이런 얘기를 함부로 하냐고 대듭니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겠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토라, 하나님의 의중, 하나님의 생각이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또 어떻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종교적으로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심판. 격려해 주세요. 뚱땅지같이 심판, 어, 그런 거 어, 무서워요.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격려도 옳고 위로도 옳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것은 우리의 보답이 아닙니다. 우리가 애썼기 때문에 하나님 채워주시겠지라는 그 보답, 우리의 보답을 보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만 알았다. 이 말은 나는 너희와 사랑하기를 원한다. 나는 너희와 친밀히 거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너를 통하여 나의 의중과 뜻이 이 세상에 펼쳐지기를 원한다. 이 삭막하고 이 악랄한 사회 구조 속에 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를 원한다. 내가 굳이 너를 통하여 그걸 하기를 원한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주어진 풍요와 윤택에 마음을 빼앗기고 야멸차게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그것을 그리고 마땅히 당연한 현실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시 돌아와라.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들의 귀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에도 들리기를 원합니다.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들으라. 들으라. 이 말씀을. 오늘 우리 모든 아름다운 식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들을 수 있기를, 하나님 주시는 이 은혜를 권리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를 깨닫고 은혜에 묵묵히 감사하며 걸어가는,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그 일에 아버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아름다운 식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엄죽하고 엄, 엄중하고 엄혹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방향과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호의를 마땅히 우리에게 주신 권리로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나만 알고 나만 사랑하는 것이 마땅히 나의 역량이 되기 때문이라고 착각합니다. 말로는 은혜라고 하지만 실제 내심에서는 마음으로는 나의 애씀이라고 착각합니다. 주여, 이 대한민국 사회가 불의하고 불공정한 사회가 되어가는 것, 하나님께서는 차마 눈떠 보고 계시지 못하고 아파하고 계신데 우리는 마땅히 어쩔 수 없는 현실이 아닌가라고 스스로를 위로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이 사회를 방관하고 방치하고 방임하며 그냥 내가 천국 가면 되는 것은 아닌지라고 착각하는 것은 아닌지, 주여, 오늘 우리 모든 아름다운 식구들, 우리의 형제자매들이 들으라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을 들음으로 깨닫고 그 말씀이 힘이 되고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 살아가는 오늘 하루, 아니 우리의 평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힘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